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엄선된 시래기 전용 무를 사용하여 까다로운 생산과 건조 과정을 거쳐 정성스럽게 만든 영양 가득 구수한 강원도 양구 펀치볼 삶은 시래기로 요즘 간편하게 다양한 요리 만들어 먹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일교차가 심한 강원도 양구군에서 시래기 전용무를 정성껏 키워 60일 동안 정성으로 말려낸 시래기를 사용하여 만든 양구 삶은 시래기예요. 요 양구 펀치볼 삶은 시래기는 식이섬유, 비타민A, 비타민C 등 영양분이 아주 아주 풍부하다고 해요. 그런데 시래기 요리를 하려면 불리고 삶고 껍질까지 벗겨야 해서 정말 번거로웠는데 삶거나 데치지 않고 뜯어서 바로 요리해 먹을 수 있는 양구 삶은 시래기라 정말 정말 편하더라고요. 구수한 누룽지향이 확 올라오고 빛깔도 아주 신선하고 위생적인 제조시설에서 세척 후 검수 작업까지 아주 까다롭게 만들어져서 보기에도 정말 깨끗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찢어보니 질기지도 않고 정말 연하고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요 양구 삶은 시래기로 시래기 솥밥과 시래기 가자미 조림 만들어 볼게요. 조림용 시래기는 길쭉하게 썰어주고 솥밥용 시래기는 쫑쫑 썰었어요. 솥밥 양념에 넣을 부추 쫑쫑 썰고 조림용 양파 굵게 채 썰고 파는 어슷어슷 썰어주고 무는 반달 모양으로 큼지막하게 잘라 준비해주세요. 조림 양념장으로 마늘 1스푼, 국간장 4스푼, 참치액 1스푼, 미림 1스푼, 설탕 1스푼, 고춧가루 3스푼 넣어서 잘 섞어줬어요. 그리고 솥밥 양념장에는 양조간장 3스푼, 꽤 많이, 들기름 넉넉히, 고춧가루 조금, 부추까지 넣어서 섞었어요. 뚝배기에 시래기와 들기름을 넉넉히 둘러 잘 볶다 불린 쌀 2컵을 넣고 시래기와 함께 볶아주세요. 재료들을 함께 볶아주면 더 구수한 맛이 나더라고요. 자작하게 물도 부어주고 이제 뚜껑 닫고 5분간 센 불에서 5분간 중불에서 마지막으로 5분은 약불로 뜸들여주세요.
와, 구수한 향이 말도 못하네요. 아주 아주 맛있게 잘 지어졌어요. 시래기밥에 계란 후라이 척 올리고 부추 양념장 올려 쓱쓱 비벼 먹으면 보들보들한 시래기의 구수한 향이 밥에 쏙 배어서 너무너무 고소하고요. 들기름 향이 입에 싹 퍼져서 너무 맛있어요. 시래기가 질이 정말 좋아서 너무 연하고 향도 아주 구수하더라고요. 아이들도 양구 삶은 시래기가 연하고 구수하다면서 정말 정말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진짜 고소하다.
냄비에 무 깔고 위에 양구 삶은 시래기 넓게 펴주고 양파 넣고 가자미에 대파까지 올려 양념장 쓱 부어주고 물 200ml 넣고 보글보글 졸여줬어요. 와, 빨간 양념 아주 쏙 배인 시래기 가자미 조림도 뚝딱 완성이에요. 매콤한 양념 가득 머금은 보드라운 시래기와 담백한 가자미살 함께 올려서 먹으면 입맛 확 돌아요. 아주 아주 밥도둑이네요. 아이들도 시래기 가자미 조림 먹어보더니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라더라고요.
시래기가 되게 김치같이 아삭아삭하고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맛있어? 많이 먹어?
둘 다 짱짱.
영양 가득하고 고소한 강원도 양구 펀치볼 삶은 시래기는 삶거나 데치지 않고 이렇게 간편하게 바로 솥밥이나 나물 반찬으로 된장국이나 고기 생선 조림 요리로도 다양하게 활용해서 먹을 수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 강추 강추합니다.